특강 일 번입니다. 어, 중학교 때 이차 함수를 공부 안 한 사람은 음, 열심히 좀 들어보세요. 이차 함수 그래프의 꼭지점, 이차 함수의 그래프의 꼭지점이 사, 마이너스 칠일 때 에이비 값을 구하시오. 그러니까는 이런 거예요. 어, 이게 음수일 때는 위로 볼록이에요. 이렇게 위로 볼록입니다. 이렇게 위로 볼록이에요. 어, 위로 볼록이라는 이차 함수가 있는데 요 꼭지점, 요 꼭지점의 좌표가 어, 다시요. 요 꼭지점의 좌표가 사, 사, 마이너스 칠이라는 거예요. 자, 첫 번째 방법입니다. 주어진 식을 꼭지점 좌표로 만드는 거예요. 마이너스 이로 묶습니다. 최고차항 계수로 묶는 거예요. 마이너스 이로 묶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이로 묶어봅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이에이 이렇게 해놓고 반의 제곱이에요. 반이 뭐예요? 요거의 반, 이분의 일을 곱해달라는 거예요. 마이너스 a의 반의 제곱을 더해주고 반의 제곱을 빼줍니다. a제곱을 더해주고 a제곱을 빼줘요. 그 다음에 그대로 요거를 써줍니다. 마이너스 삼 에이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육 비. 자, 그래서 y는 꼭지점의 좌표를 표현해주면, 자, 요거는 요세, 요거, 요거는요, 어떻게 표현되냐면 x 마이너스 a의 전체 제곱이 되고요. 요거하고 요거 곱해요. 그러면 이에이 제곱이죠. 요거랑 요거 곱하면 이에이 제곱하고 요거까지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육 비예요. 그러면 요거의 꼭지점의 좌표는 a, 왜 나왔나? 다시 어, a, a, 요게 되겠죠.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육 비 이렇게 처리돼요. 자, 꼭지점 좌표 뭐라고요? 요거라니까 a 값은 지금 뭐가 됩니까? a 값은 사가 나왔고 a에다가 사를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육 비가 뭐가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칠이 되는 거죠. 자, 한쪽으로 볼게요. 영이라고 해놓고 b제곱 플러스 육 비 넘겨주면 플러스 십육에다가 칠 빼주니까 구죠. 자, 그러면 영은 b 플러스 삼의 전체 제곱이죠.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 두 개 곱해서 에이비 값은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죠. 자, 이렇게 풀어도 되고요. 두 번째 방법은요, 이렇게 풀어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Y는 최고차항 마이너스 이에다가 꼭지점 좌표가 얘니까 x 마이너스 사의 제곱 마이너스 칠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죠. 이걸 전개해 주는 거예요. 바로 전개해 줍니다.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사, 사, 십육 마이너스 칠 전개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플러스 십육 엑스 마이너스 삼십이에다가 마이너스 삼십이에다가 마이너스 칠이니까 마이너스 삼십구. 자, 그래서 표현해주면 요거랑 요게 되겠죠. 얘랑 얘 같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a는 일단 사가 나오네요. 바로 나오네요. a는 사가 나왔고 사를 여기다 대입할게요. 사, 사, 십육에다 삼 곱하니까 마이너스 사십팔 마이너스 사십팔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육 비가 뭐가 돼야 됩니까? 마이너스 삼십구예요. 자, 그러면 영은 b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육 비 사십팔에다가 삼십구니까 플러스 구네요. 똑같죠? 어, 그래서 얘랑 얘랑 똑같죠? 음, 똑같죠? 그래서 b 플러스 삼의 전체 제곱은 영이니까 b는 마이너스 삼이다. 뭐 이렇게 어, 여기서 꼭지점 좌표 만들어도 되고 여기서 전개해가지고 얘 같다. 이렇게 방법이 두 가지입니다. 어, 다 연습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공부를 안 했던 사람은. 그 다음에 뭐 연습이 잘 된 사람은 아무거나 어, 하나 원하는 걸로 풀어보시고요.